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 기업은 피씨비라고 하는 인쇄 회로기판을 전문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단일 사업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월봉으로 차트 보시게 되면 과거에는 횡보세를 좀 계속해서 이어왔던 기업이고, 작년부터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 본격적으로 오르게 된 건 올해부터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일봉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제 최근의 상황 보시면, 자, 특히나 이제 오월부터 굉장히 좀 크게 가파른 상승이 이어지고 있고, 자, 사만 삼천삼백 원 전고점 찍고서 다시 한번 좀 크게 눌렸다 최근에 다시 출발하는 이런 분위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삼만 원 중반대까지 다시 올라오긴 했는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좀 올라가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아니면 지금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정리해야 되는 구간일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단기적으로 잘못 들어가신 분들은 좀 물려 계시는 분들도 일부 계시겠지만, 자, 지금은 대부분 좀 수익 구간으로 판단이 되죠. 자, 어쨌든 여러분들 다양한 평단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또 대응을 해야 될지, 그리고 올라간다면 또 목표가는 어디까지 봐야 할지 이렇게 좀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최근에 스탠스에는 변화가 좀 있습니다. 이제 개인이 최근에는 다시 팔기 시작을 했고요. 기관이 좀 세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의 상승은 기관이 이끈다고 보시면 되겠고, 외국인은 여전히 전체적인 이제 면모에서는 좀 계속 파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 거의 제로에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 보이고요. 어, 대차잔고도 과거 대비해서 구십만 대에서 이십팔만 대까지 많이 내려왔습니다. 뭐 올랐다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비중 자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하지만 어, 대차잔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뭐 공매도는 전혀 전혀 걱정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오천육백, 오천백, 삼천구백 꾸준하게 눌려주다가 자, 반등을 합니다. 재작년에 사천육백, 육천사백, 그리고 올해까지 육천구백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는데, 일단 상승폭은 올해가 많이 줄었어요. 거의 살짝 굉장히 슬라이트하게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영업이익 보시면 칠십오, 그리고 적자 이런 식으로 좀 과거에는 지지부진했어요. 하지만 이제 turnaround 이후에 꾸준하게 상승을 했고, 자, 작년에는 천백까지 올라옵니다. 하지만 올해 살짝 눌리면서 천, 천 정도. 그래서 뭐 많이 눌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올해는 성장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 자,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적자 기간이 좀 길었죠. 그리고 작년에 좋았고 올해 조금 눌리는 모습, 이렇게 좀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면요. 백팔십, 사백사십, 사백구십, 뭐 굉장히 높았어요, 이때는. 그리고 이백오십, 자, 백사십, 백십. 그래서 올해까지 꾸준하게 삼 년도, 어, 삼 개년도 동안, 어, 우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양호한 수치까지 좀 내려왔다는 점은 다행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어서 알오이 보시면요. 이제 순이익 계속 적자였고, 작년에 오십팔, 굉장히 높았죠. 말도 안 되는 이제 수익성을 좀 보여줬던 작년이었고, 올해는 많이 줄긴 하지만 이십구, 여전히 상당히 높은 수치예요. 그래서 수익성에서는 여전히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이피에스도 마찬가지 실적과 같은 흐름이죠. 자, 작년에 좋았고 이제 올해 조금 눌리는 모습.
자, 이어서 동사 배당금 보시면 올해 작년과 함께 백 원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주가가 너무 많이 뛰었기 때문에 작년 같은 경우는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칠팔이었단 말이죠. 근데 주가가 지금 몇 배가 뛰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백 원 배당한다면 지금 배당 수익률이 영 점 이팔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 주가의 상황으로서는 배당은 거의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추정 피이알은 이십구 점 삼오 배, 피비알은 칠 점 육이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 일단 지금은 거의 약간 고평가 구간으로 들어왔어요. 지금 뭐 많이 비싼 건 아닌데 살짝 이제 적정 주가 살짝 지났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비싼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겠고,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분기 실적입니다. 자, 매출은 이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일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요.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사십사 점 팔 퍼센트 좀 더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거의 오십 퍼센트 넘게 좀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분기에 있어서는 실적이 좀 아쉬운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주가가 왜 좋냐? 일단 기대감 때문이에요. 지금은 이제 실적이 일단 숫자로 찍히는 건 안 좋은데 기대감이 좋다 보니까 에이아이에 관련된 이런 기대감, 음, 지금 에이아이 열풍이 너무나도 좀 과도하게 심하게, 어, 이제 실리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에이아이가 이제 미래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차지하는 건 팩트이기 때문에 지금 그 기대감에 좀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상반기 코스피 시장에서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이 바로 이제 이수페타시스예요. 그래서 상당히 좀 인기 종목에 계속해서 올라 있는 거고, 자, 이 주가 상승은 엔비디아발 반도체 열풍으로 좀 시다, 시작이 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가 잘 가야지만 이제 동사도 수혜를 좀 크게 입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엔비디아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자면요. 일단 최근에 미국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이 앞다퉈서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계속 상향시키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이미 세 배 이상 오른 주가가 두 배 이상, 두 배 가까이 더 상승할 수 있다는 예측까지 나오면서 이제 기대감이 더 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는 이십삼 일, 그러니까 내일 모레가 되겠죠. 내일 모레 발표 예정인 엔비디아의 이 분기 실적이 시장 추정치를 웃돌 가능성이 크다고 이제 점치고 있습니다. 미국이 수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중국 기업들이 지피유 주문을 서두르고 있다는 점도 엔비디아에 있어서는 호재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엔비디아 실적이 또 이번에 잘 나오면, 어, 이수페타시스도 더 거기 이제 지금 현재에서 기대감이 더 실릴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겠죠. 자, 그래서 좋은 이제 상황이 되겠고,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가 하반기에도 에이아이 반도체 성장에 따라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미중 분쟁 반사수의 영향으로 글로벌 메인보드 수요가 증가하면서 점유율 상승이 예상이 되고요. 또한 서버와 스위치, 에이아이 가속기 수요도 빠르게 늘면서 실적이 점차 개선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월수주 약 오백억 원이 유지가 되는 가운데 구글사 중심의 티피유 제품 등의 신규 수주가 확대하고 있습니다. 중장기적 업황 회복과 전방 투자 재개를 고려하면 수주가 지속해서 발생할 여지가 좀 다분한 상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통신 인프라와 네트워크 고도화로 엠엘비의 층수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국내 법인의 고다층 비중이 점진적으로 확대되는 점과 미주 고객사들의 비중국 선호, 이제 업체를 좀 선호하게 되면서 이수페타시스의 중국 법인의 우호적인 상황이 연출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앞으로 이익 개선이 기대가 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이제 어쨌든 재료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슈 굉장히 좋고요. 음, 그 기대감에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일단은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일단 추가적인 상승은 노려볼 수 있겠지만 많이 오른 상황이고 고평가 구간에 이제 막 접어들었기 때문에 어, 메리트는 좀 크지 못하다, 이런 자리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좀 보유자분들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보유 중인 분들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지금 라인 두 개 드릴게요. 자, 삼만 구천 원 하나, 자, 삼만 구천 원 하나랑 사만 오천 원. 자, 여기 표시가 좀 힘들긴 대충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사만 오천 원. 자, 그래서 삼만 구천 원, 사만 오천 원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삼만 구천 원 좀 안전하게 보실 분들, 어, 이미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저는 좀 안전하게 치고 빠질랍니다 하시는 분들은 삼만 구천 원까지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고요. 어, 조금 더 도전적으로 보실 분들, 뭐 여기까지 갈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지금은 일단 모멘텀들이 많이 반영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 이제 또 엔비디아의 어떤 실적이나 이런 활약에 좀 달리긴 했겠죠. 그리고 어, 이제 조금 더 차후에 좋은 뉴스들이 나온다면 충분히 도전은 가능해 보입니다. 어쨌든 조금 더 도전해 보실 분들은 최종으로 사만 오천 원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안전하게 보실 분들은 삼만 구천 원 여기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간 나눠서 목표 주가 드리도록 오늘은 이렇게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위에서 물린 분들, 자, 이렇게 급등하는 데서는 물리면 안 됩니다. 항상 손절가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일단 물렸는데 못 나왔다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은 뭐 사실 뭐 하락폭이 엄청 큰 구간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여유가 되고 비중이 얼마 안 된다면 한 번 정도 살짝 추가 매수 하시는 것도 괜찮지, 괜찮긴 하지만, 뭐 굳이 제가 봤을 때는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나. 완전, 완전 꼭대기만 아니라면, 음, 그냥 계속해서 보유하시다가 올라왔을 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 상승만 좀 여력, 어, 추가 상승 여력만 좀 노려보자, 이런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각자 이렇게 평단에 따라서 말씀드린 대로 좀 참고해서 이제 여러분들 전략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고생들 많으셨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